Love, Life, Fashion, Love.
안녕하세요. 저 제임스. 몸빼바지 어떻게 잘 어울리나요? 야, 이 몸빼바지의 장점은 신축성인 것 같아요. 너무 잘 늘어나. 그리고 아주 시원합니다. 아, 우리 진천군 농업인이라면 영화배우처럼 누구나 네, 주인공 레드카펫. 이 진천군 농업기술센터의 섬세함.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서 농촌 일손이 아주 비상 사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진천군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어떻게 농가를 돕는지 담당 주무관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진천 알림이 제임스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진천군 농업기술센터고요. 또 열심히 일하는 우리 주무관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채널 친구들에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천군 농업기술센터 농업정책과에 근무하는 신영재 주무관입니다.
어, 무더운 여름 수고가 참 많으시고요. 지금 우리 농촌 인구 감소와 함께 무엇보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서 농촌 일손 확보가 아주 비상이 걸렸다고 들었거든요. 예, 상황이 좀 어떤가요?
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 기존 외국인 인력이 들어오지 못해 농가의 일손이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 우리 진천군뿐만 아니라 전국의 많은 농가들이 일손 부족으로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농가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진천군에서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우리 농가들을 돕고 있는지 그 지원 정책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에는 외국인 계절근로 제도를 통해 주로 농가의 인력을 충당하였는데요. 현재는 외국인의 입국이 안 되어 이마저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에 법무부에서 주관하는 국내 체류 외국인 한시적 계절근로 허용 제도를 통하여 출국하지 못하고 국내에 체류하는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시적으로 계절근로 제도를 허용함으로써 농가의 외국인 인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통합일자리지원단의 긴급 농가 일손돕기 사업을 통하여 우리 군에서도 근로자를 고용하여 농가들에게 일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예, 진천군 농촌지원과에서 <laughs> 단체로 우리 장미농가 다녀오셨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유월 이십육일에는요 군수님을 필두로 우리 진천 지역 기관 단체장님들과 함께 또 진천군 관내 포도 재배 농가를 가셔서 큰 일손을 보탰다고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그 지원 활동 계속 하시는 거죠?
네, 현재 진천군에서는 자원봉사센터를 운영하여 자원봉사를 희망하는 사람과 일손이 필요한 농가를 매칭하여 생산적 일손봉사를 지원하고 있으며, 군 자체적으로도 일 부서 일 농가 자원봉사 지원 계획을 통하여 관내 농가의 보탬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유관기관과 함께하는 농촌 일손돕기를 추진하여 진천군 외 유관기관에서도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하루빨리 코로나십구 사태가 정상화되어야겠지만 이러한 노력으로 작은 보탬이라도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고자 합니다.
농가 입장이라면 절대 작은 도움이 아니라 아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이 근본적인 농가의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또 준비 중인 어떤 진천군만의 비장의 무기, 어떤 정책 없을까요?
네, 현재 외국 지자체와 엠오유를 체결하여 직접 외국인 근로자를 초청하여 농가에 일손을 제공하는 사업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글로벌 진천 잘한다! <laughs> 이야. 혹시 어느 나라인지 혹시 힌트?
우선 태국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사와디카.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도 우리 진천군의 발전을 위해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주무관님 보니까요, 정말 너무 든든합니다. 오늘 인터뷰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러면 현장 속으로 가서 우리 농민들은 어떻게 그걸 피부로 느끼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 바다다! <laughs> 아! <laughs> 보기만 해도 행복해! 어머머머, 이 알 좀 익어가는 것 좀 봐!
예, 아이고 이거 생명 같은 포도에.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이 생명 같은 포도를. 아니, 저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들렸는데요.
네.
와, 어쩜 이렇게 농원을 잘 가꾸셨어요. 우리 유튜브 친구들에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덕산읍에서 포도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호입니다.
사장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진천군 농업기술센터를 들렀다 왔거든요.
네.
거기서 우리 주무관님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 농부님들을 실질적으로 도움 줄까, 그래서 농촌 일손 돕기 프로그램, 그래서 우리 군수님도 <laughs> 여기 오셔서 일손을 좀 돕고 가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좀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되나요?
네. 아유, 많이 됐죠. 요즘은 진짜 용역에 사람도 없고 진짜 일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음,
와이프 둘이랑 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요즘은 진짜 어디 관이라도 있으면은 들어가서 푹 쉬고 싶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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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예. 그 정도로 힘들은데 군수님과 각 기관단체장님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저 또 높으신 분들이 오니까 많이 부담은 됐지만 막상 해보니까는 아유 역시 열시, 예, 열심히 하신 분들은 하는 것도 틀리더라고요.
음, 음, 아, 아, <laughs> 네네네. 일 잘해? 어! <laughs> 야,
그래서 큰 도움 됐습니다.
어, 예.
예.
이게 우리 농가에서는 정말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아직 이 제도를 모르는 우리 농장주님들이나 일손을 돕고 싶어 하시는 일반인들에게 또 한마디 좀 해주시죠.
코로나 십구 때문에 외국인 인력도 안 들어오고 많은 농가분들이 진짜 일손 부족으로 정말 정말 힘들어요. 하루아침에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겠지만 진천군에서도 농촌 일손 돕기에 적극 나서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특히 진천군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 일손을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자원봉사센터에 전화를 해서 자원봉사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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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참여하고 싶은 충북 도내 도민들, 또 진천군 국민들은 진천군 농업기술센터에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주관기관 리더님들도 적극적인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참여하시는 자원봉사자님들은요, 또 교통비 정도는 어, 우리 또 진천군에서 또 챙겨주니까요, 꼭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진천 알림이 제임스, 어, 앞으로 진천의 더 좋은 소식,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 또 만나요!